뱅글뱅글뱅글뱅글. 뱅글뱅글뱅글뱅글. 응, 도착. 오늘 마지막 눈색이에요. 비율이 어떻게 나오고 있을까? 엄마 잘 안 보이네. 안녕하세요. 어, 들어가도 돼요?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롤리폴리 친구들, 우리 같이 쭉쭉쭉 체조 함께 해볼까요? 준비! 롤리폴리 친구들 두 팔 화이팅! 롤리폴리 친구들 두 팔 올려 롤리폴리 친구들 두 발 모아
골, 꼬린.
오른쪽 짝짝짝짝 왼쪽 짝짝짝짝짝 점점 크게 점점 크게 그대로 멈춰라. 야호! 도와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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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요 선생님을 도와줘요 롤리폴리 친구들. 롤리폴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모두 즐겁게 인사해요. 두 팔 벌려.
하나, 양쪽 겨드랑이 여기 비워주고요. 하나, 둘, 셋. 자, 마마님 여기 보면은 골키퍼 안에 구멍이 다섯 개 있거든요. 우리 슛꼬리 한번 해볼게요. 자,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전부 다 해볼게요.
꼬리! 우와! 야, 꼬리, 슛, 골! 옳지! 꼬리, 옳지, 슛! 꼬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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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 자. 엄마 같이 해보자. 슛! 간다! 슛! 이. 뭐예요? 여기 어디야? 안녕. 안녕. 네, 누구야? 나 가리는 건데. 어, 안 가린다. 응. 왜 이렇게 많이 컸어? 많이 컸지? 응.
이게 고정이 되나 봐요, 그죠? 모자가.
아니에요.
아, 아니요. 바람으로 막 날아가고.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은 오늘 염증약이랑 눈물약 하나 나왔습니다. 염증약 같은 경우에는 좀 계속 쓰시던 약인가요? 아, 네. 아, 네. 이제는 맨날 쓰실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필요할 때만 눈이 좀 머들머들하다거나 좀
계단 엄마 손잡고. 너무 높은데 하나? 우! <laughs> 천천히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조심조심.
One. That's one coin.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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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이거 됐다. 됐다. 다 했다. 어, 내려줄게. 응. 내려줄게. 뭐 할까? 아이스크림 놀이 할까? 아이스크림. 이 재밌다, 은근히. 은근히 재밌네.
저 바나나 주세요. 바나나 주세요.
바나나 좀 좋아하나? 원래 사람들은 바닐라 초코를 좋아하지. 그치만 바나나 초코를 좋아하지.
혼자 먹었어. 잘했어.
어? 아, 묻나? 응, 잘못. 바닐라 초코. 이건 민트인가?
어깡 같다, 어깡. 어깡씨. 빼뿌라.
저 아빠 아? 아? 아빠 아? 아? 아빠 아?
싫어요, 싫어.
아? <laughs> 아? <laughs>
이러면 <laughs> 태호야 안 돼. 아빠랑 자꾸 뽀뽀하면.
아니 난 고개 돌리기 너무 귀여워 태호. 태호 아!
태호 응가했지?
아 진짜?
너 응가했지?
냄새 안 나. 태호 응아 했어? 태호 응아 응아 했어? 집에 가자 그럼. 집에 가서 씻기자.
코가 시뻘개지던데.
아 힘줬나? 있어. 가자.
눈물 닦아줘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떡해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눈물 닦아줘야 돼?
그냥 손으로 쓱쓱
구간입니다.
응. 너 손이 불편한가?
이 딱딱하게 눈물, 어머.
내려서 자기 가져가.
어머, 어떡하는데, 어머. 어머. 아니다. 맞네. 자리 때문이었다. 정말 구미에 있다가 이런 데 오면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안 돼요. 까꾸.
태호 눈으로만 보는 거야. 나.
야, 조명보다 네가 더 귀엽다.
<laughs>
감사합니다.
조명이 아무리 이뻐도 네가 더 이쁘다.
해야지.
그리드를 배치가 되었습니다. 에?
어, 여기 하트다, 하트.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그래?
우와, 멍멍이, 멍멍이.
야, 니랑 옷이 똑같아. 어떡해. 니랑 옷이 똑같아.
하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우와. 우와. 태오. 태오. 태오 최모래. 어, 또 눌렀어. <laughs>
태오. 금태오 잡아라. 예! 야! 야! 볼 줄 아나?
거꾸로 들었어.
옛날 옛적 일락수변공원 바다 아래에는 아름다운 용궁이 있었어요.
우와.
아, 덥다. 제 사.